이미 눈치를 채시는 성도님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끊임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교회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말씀을 통하여 우리 교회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 또 앞으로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성, 교회가 어떠한 의미를 담고 있는지, 또 성경적으로 교회를 어떠한 교훈하심으로 말하고 있는지를 함께 나누게 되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과 뜻 가운데 또 사명을 능히 감당하는 건강하고 또 온전한 교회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어, 특별히 오늘 제목은요, 교회는 네 가지 일에 전념해야 합니다. 교회는 네 가지 일에 전념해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교회는요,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신 특별한 존재입니다. 제가 끊임없이 반복하여 설명을 드리지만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교회는 장소가 아니에요. 교회는 시스템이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은혜 받은 한 명의 개인으로부터 출발하여 무리, 공동체를 의미하며 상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교회됨이 얼마나 중요하고 교회가 우리 안에서의 그 뜻과 의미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린 늘 끊임없이 점검하며 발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교회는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신 특별한 존재라는 사실을 먼저 잊지 마셔야 합니다. 이제 신자는요, 이제 성도는요, 더 이상 개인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물론 처음에 구원의 은혜와 구원의 시작은 개인으로 출발하게 되지만 우리가 완성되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사명과 삶은 개인으로 절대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자는요, 성도는요, 공동체성으로 교회로 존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충만함을 누리는 교회, 그것이 우리가 믿고 따르고 있는 공동체적인 교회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요, 신자가 서로 하나 되어서 새로운 존재, 교회적인 존재이기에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자기들 스스로가 혈통적인 한 가족으로 여겼던 누구처럼요? 유대인 이스라엘처럼, 혈통적으로 하나라고 여겼던 유대인 이스라엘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하는 교회도 역시 예수 그리스도 보혈 안에 묶여진 하나의 가족입니다. 그래서 한 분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가족을 우린 교회라고 이야기하죠. 성령님의 역사로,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완성하심으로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서로를 향하여 형제와 자매로 부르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가족이라고 이야기하죠. 교회가 하나님의 가족으로 존재하게 된다면 그의 가족에 걸맞는, 알맞는 모습과 합당한 삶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알아가지 못한 채 살아가는 다른 사람들, 어떤 사람들일까요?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 같은 사람들, 세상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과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들과 어떻게 다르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오늘은 우리가 이 교회 존재의 이유와 교회의 가치에 대한 방향성을 함께 고민하며 또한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께서 승천하신 후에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 바로 이 세상에 단 한 번도 없었던 존재 뭐죠? 교회가 생겨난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위대하고 초월적인 공동체인 교회가 탄생되었죠. 교회가 첫 번째 할 일이 있는데요. 그 할 일이 뭐냐면 사십이 절에 나와 있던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읽어드릴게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사십이 절 초반절에 보니까 사도의 가르침을 당시 처음 생긴 교회의 모든 신자들과 성도들이 함께 행하였다라는 것이죠. 사도의 가르침은요, 예수 자신의 가르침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 예수의 가르침 모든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가르침과 사도들이 기억하여 제시하는 그분의 이야기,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이야기하죠. 그것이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이 절에 있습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 여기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바로 그분의 이야기를 지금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가르침은 사실 원래 입과 입으로 구전으로 전해지다가 마침내 성경으로 기록되어서 말씀이 전파되고 가르치며 양육되는 가장 핵심적인 도구로 우리에게 자리매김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가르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교육하는 일은 너무나 중요해요. 교육하지 아니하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되죠? 무지한 상태가 됩니다. 모르는 거예요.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이게 잘한 건지 잘못된 건지. 그래서 왜 무엇을 배웠느냐에 따라서 지식과 경험과 가치관이 형성되고요, 그 안에 있는 인격과 성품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오직 예수를 연구하고 예수를 전파하며 예수를 전하는 것에, 가르치는 것에 앞장서야 합니다. 예수께서 이 땅 가운데 하신 일, 가장 분명하게 완성하고 하신 일들을 우리는 관찰하며 바르게 가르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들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가 예수를 좀 더 깊이 묵상하고 예수를 가장 정확하게 알고 이 알게 된 예수에 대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모르는 이들에게 또한 전할 수 있으며 가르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전 단계는요, 베드로가 성령의 충만한 설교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회심하여 성령 세례를 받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거기 사십일 절에 읽어보니까요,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수가 삼천이나 되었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실 성경에서는요, 기록된 배경이 있는데요, 어, 당시에 장정, 성장한 남자들만 계수하여 보통 기록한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면 삼천 명이라는 숫자를 우리가 헤아려 볼 때 삼천 명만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제가 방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남자 장정만 설명드렸는데 여자와 많은 무리들을 헤아려 봤을 때 삼천 플러스 알파라는 거, 그거 어떤 의미일까요? 많은 사람들이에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의 성령 충만한 설교를 듣고 회심하여서 성령의 세례를 받았다라고 지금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진 내용이 바로 사도들의 가르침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뭘까요? 복음을 통하여서 믿음이 생겨나고요. 그 복음이 뭐죠? 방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베드로의 성령 충만한 설교, 말씀, 복음을 통하여 믿음이 생겨나고, 이 믿음이 굳건하게 자라려면 어떻게 해요? 반드시 양육이 필요합니다. 가르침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이런, 이러한 것을 통해서 얼마나 성경적인 가르침과 지도가 우리에게 중요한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으로 바르게 가르침을 받고 성경의 가르침 따라 자신의 삶을 철저하게 분석하며 성령님의 감동과 구별하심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구별하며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늘 끊임없이 착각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성경을 많이 알면 지식적으로 얼마든지 많이 알 수는 있는데요, 이 많이 아는 삶의 성경의 지식이 내 안에 적용이 되려면 아는 만큼 삶의 행함으로 옮겨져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가끔씩 착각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아는 것만큼 삶의 모습으로 증명이 되어야 하는데 많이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열매는 적다는 것이 우리의 뼈아픈 현실입니다. 그런 것처럼 이렇게 성경을 바르게 가르침을 받고 성경의 가르침에 따라 자기 삶을 철저히 분석하여서 성령의 은혜와 깨달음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지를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성령님께 은혜를 간구하는 거. 왜요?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순종하게 되는 것도요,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 순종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순종이라는 단어 자체가 내가 무언가 노력하고자 할 때는 어렵고 힘들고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나 내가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 맡기고 인정하며 의지하게 할 때 순종은 쉽습니다. 간단해요. 왜냐하면 부인하니까요. 나를 부인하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인정하면 그때서부터 순종은 가장 쉽습니다.
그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는 성령의 은혜를 간구하며 성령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이것이 건강 양육에 비롯한 올바른 성장과 실천 방향성이라고 이야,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초대교회에서는요, 나머지 세 가지라도 전념하며 힘을 다하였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그 두 번째는요, 서로 교제하기에 힘을 다하였습니다. 이것은 한 가족처럼 친밀한 연대감으로서 서로의 소유와 물건을 아낌없이 어, 나눠주고 또한 아무 조건 없이 섬기는 관계를 의미합니다. 사실 이렇게 한다는 건 너무나 어렵죠. 쉽지가 않아요. 어쩌면 불가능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우리가 가진 소유에 대해서 끊임없이 더욱더 가지려는 마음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미 알고 있는 지인들과 내 가족들과 내 많은 사람들에게 내 소중한 것을 주는 것도 어려운데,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내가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 때문에 줄 수 있다? 어쩌면 어렵거나 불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말씀은요, 서로 교제하게 힘을 썼다는 건 내게 가장 소중한 것, 귀중한 것을 아낌없이 조건 없이 그저 은혜대로 나누고 섬겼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모르는 상황 가운데 오직 믿음과 은혜로 하나가 되어서 서로 나눌 수 있는 것은요, 오직 성령의 간섭과 역사하심이 아니고선 도저히 도무지 할 수 없는 귀한 일입니다. 그리고 서로 떡을 떼었어요. 이 떡을 떼었다는 말의 의미는요, 단순히 음식을 나누는 행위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나누며 세족을 했던 일과 동일한 성찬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무슨 의미가 있죠? 예수님의 죽음을 기념하며 제한 없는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기억함으로써 서로가 더욱 하나됨을 확실하게 나타내는 것을 상징합니다. 결국 떡을 떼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것일까요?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나눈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보여주신 그 사랑처럼 아무 조건 없이 아무 값 없이 가장 확실하고 분명하게 보여주신 사랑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 떡을 떼어준 사랑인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피와 살을 나눈 사랑이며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의 근본이자 기본이 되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요, 서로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을 다했다라는 것이에요. 초대교회 신자들, 처음 생겨난 교회 신자들은요, 무엇보다도 기도하기에 더욱 힘을 써 다했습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기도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다했다라는 말의 의미는요, 내가 단순히 몇 시간 하고 아, 나 힘들다 끝, 이런 의미 정도가 아니라요, 정말 내가 기도 하나에 온 열정을 다해서 내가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서로의 기도의 내용이 다르고 서로의 기도의 시간과 기간은 다르겠지만 분명한 사실은 무엇보다도 기도에 힘을 썼고 응답이 될 때까지 간절히 구했다라는 거예요. 가끔씩 청년들을 심방하다 보면 기도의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데요. 그럼 이게 제가 이렇게 어, 내용에 따라서 이렇게 조언이나 말을 좀 건네주는 경우들이 있는데 아이들이 물어봐요. 목사님, 언제까지 기도해야 될까요? 제가 그러죠. 누구누구야, 될 때까지 기도해. 응답이 될 때까지. 애들이 굉장히 허탈한 표정을 짓거든요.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그게 모범 답안인 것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도 아니고 제가 어떠한 신적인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응답이 될 때까지, 또한 간절한 응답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우리는 끝까지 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까지 성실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여 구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이죠. 이러한 사실에 바탕하여서 기도는요, 구원받은 모든 신자에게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으로 해야 할 가장 영적인 호흡입니다. 반대로요, 기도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가 서서히 끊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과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됩니다. 그때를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는 그래서 늘 끊임없이 기도하는 자리에, 기도하는 영성에 우리는 늘 집중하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힘을 썼다라는 것은요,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집중했다라는 말이에요. 다른 표현은 뭘까요? 그것에 대해서 전적으로 헌신과 충성을 다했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은요, 자신의 믿음이 성장해서 온전하기까지 계속하여 진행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교회가 본질적인 것에 집중하고 나아가다 보면 크게 두 가지의 변화를 경험합니다. 첫 번째 어떤 변화냐? 어, 사십삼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네. 첫 번째 변화가 뭐냐? 바로 큰 두려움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두려움이 생길만 하죠. 왜 생길까요? 이미 자신들이 부정했어요. 구원자와 메시아가 아니라고 부정했어요. 그리고 자신들의 손으로 십자가에 죽였어요. 누구를? 예수를. 누가? 유대인들이. 그런데 성령이 충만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그들이 예수를 믿었어요.
그 믿고 난 다음에 그들의 모습과 마음이 어땠을까요? 엄청난 두려움과 엄청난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예수의 존재와 가치를 깨닫게 된 거예요. 여기서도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하실 건 뭐냐면, 이렇게 존재와 가치를 깨닫는 것조차도 우리 성도님의 무엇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제가 끊임없이 반복하여 강조하지만 우리가 믿음과 우리가 깨달음과 구별하게 하신 모든 것들도 누가냐? 성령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아주 유일한 사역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고백처럼 그들이 예수를 못 박았고 예수를 죽이려 했고 그들이 원수처럼 여겼던 그 예수를 믿었다는 것은 그들의 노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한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바로 예수를 믿게 되는 아주 은혜로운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존재와 가치를 깨닫고 난 후에 두려움이 오기 시작했어요. 이런 두려움은요, 세상에서 경험하는 공포감과 무서움 이런 것과 전혀 차원이 다른 두려움인 것이죠. 존재만으로도 위험이 느껴지는 영광이 가득한 하나님의 존귀하신 위엄, 그러한 두려움을 갖게 된 것이죠. 말로 형용할 수 없는 탁월한 권위와 존재 앞에 엎드려지는 두려움, 우린 그것을 다른 표현으로 경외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감히 세상적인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오직 존귀와 위엄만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경외를 우리는 이러한 부분에서 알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요, 그분의 존재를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어떠한 지식과 어떠한 지혜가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경외함 앞에, 존귀함과 위엄 앞에 함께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되며 그분의 영광과 권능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나의, 우리의 주인이 누구인지 명확하게 깨닫습니다. 이게 뭘까요? 주권의식이 생기는 거예요. 주인 되신 권한이 누구에게 있느냐예요. 내가 세상 가운데 있지만, 세상 가운데 속해 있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아니요. 나는 세상 가운데 있어도 여전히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나님의 왕 같은 자녀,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 아버지 하나님의 진실한 제자가 바로 우리란 사실을 기억하셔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잊지 마셔야 돼요. 잠깐의 세상에 주는 유익이 있어요. 잠깐의 세상에 보여주고 들려지는 화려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 쫓아가며 따라갈 것이 아니라 영원하고 변함없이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 앞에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셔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두려움이 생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하기 때문인 것이죠. 둘째, 기사와 표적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분의 영광과 능력을 의지하며 담대하게 나아갈 때 반드시 따라오는 열매이자 결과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꼭 경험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되심을 인정할 수밖에 없도록 분명하게 보여주세요. 신앙생활 좀 더 오래 한 성도님이라면 이러한 신앙적인 생활과 경험에 대해서 한두 번쯤은 있으실 것입니다. 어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설명할 수 없는 귀한 일들이 있을 것이에요. 근데 그 모든 일들을 누가 하시냐? 사람이 아니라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시고자 할 때에 이루어지는 역사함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령께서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통해서 모든 신자에게 각자에 맞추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이자 능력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사와 표적인 것이에요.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의 가르침과 영향을 받은 모든 제자와 사도들은요, 복음 때문에, 복음의 능력 때문에 기사와 표적을 나타냅니다. 병을 고치기도 하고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며 복음으로 예수의 제자를 키우는 경험을 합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하고 제일 위대한 표적은 무엇일까요? 예수께서 유일한 구원자이시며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와 부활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신 분, 이 사실을 믿게 한 것, 이것이 가장 놀랍고 위대하며 영원토록 고백하게 하는 우리의 표적입니다. 다른 표현을 뭘까요? 우리의 신앙 고백이 가장 위대한 표적이자 기사인 거예요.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늘 끊임없이 기억하셔야 합니다. 다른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잠시 우리의 마음과 방향이 세상 안에 나와 있다면 죄송합니다. 다시 그리스도 앞으로 오십시오. 죄송합니다. 다시 성경의 권위 앞에 오십시오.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만을 인정하세요. 하나님만을 붙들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섭리, 표적과 기사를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사도들이 행하는 모든 기사와 표적은요, 그 자체만으로 집중하지 않아요. 무언가 변화되고 채워지며 치유되고 그 자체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요즘은 많이 그렇지 않지만 불과 이삼십 년 전만 해도 많은 부흥사 목사님들과 많은 목사님들이 기독교하면 상징이 뭐예요? 복, 복, 잘 된다, 뭐 성공한다, 치유된다, 뭐가 좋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죠. 지금 많이 안 그렇지만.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의 목적과 방향과 관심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성경은요, 단 한 번이라도 교훈할 때 세상적으로 우리가 얻어진 유익과 만족을 위해서 거기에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진정한 복은요, 예수를 구원자로 믿어서 그분과 함께하는 은혜, 그 자체가 복이라고 설명합니다. 구원의 은혜가 복이에요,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의 삶과 일상이 복되고 거룩한 삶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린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게 되며 하나님의 섭리를 소망하게 되고 하나님과 늘 동행할 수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우리 기본으로 돌아갑시다. 본질적인 의미를 기억하며 본질적인 의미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합시다. 예수님의 부활을, 예수님의 부활 승천을 목격했던 백이십 명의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오순절 강림 때 세례받는 삼천 명으로 최초의 신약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최초의 교회는요, 저희가 방금 나누었던 것처럼 네 가지의 특징이 있죠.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고 서로 기도하기 힘을 다하였습니다. 이 네 가지의 특징은 교회 공동체 안에 가장 본질적으로 잊지 말라고 간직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만 온전한 교회로 세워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사도들의 가르침, 곧 예수의 십자가의 복음과 부활의 소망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그것은 이미 교회의 근본인 터가 없어진 것과 똑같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일 절이 있는데요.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나와 있는 말씀처럼 예수 외에, 예수의 복음 외에, 예수의 부활과 소망 외에 다른 것은 어, 기본과 기준이 될 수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제 상황에 좀 대입해 보고 싶습니다. 어, 여러 가지 설교 가운데 예수가 빠진 설교, 적당히, 대충, 예화나 세상 이야기, 여러 가지 이야기로 시간을 때우는 설교를 경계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꼭 복음을 들어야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복음만이 온전한 믿음을 이룰 수 있는 기초와 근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만이 영원한 생명력을 지속하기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 때문에 어렵고 힘든 하루를 이겨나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만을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직 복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성경뿐입니다.
또한 서로 교제하지 않고 서로 떡을 떼지 않는다면 한 몸이요 한 가족인 교회의 본질적인 의미가 사라지게 됩니다. 말뿐이 사랑인 거예요. 알맹이가 없는 열매가 되고 말 것입니다. 세상을 향해 공격을 당하고 지탄을 받게 될 것이에요. 세상을 이끌어갈 선한 영향력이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여서 죄가 섞여가며 또 다른 죄를 범하게 되는 변질적인 집단이 바로 교회가 될 것입니다. 결국 십자가의 사랑이 퇴색되어 버리는 변질적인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나타낼 것이에요. 이 또한 주의하고 경계해야 합니다. 끝으로 기도에 힘쓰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아버지의 영적인 호흡이 끊어진 것이요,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 되심을 인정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의지하지 않는 것이요, 하나님의 도움을 거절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삶을 통하여 가장 중요하게 여기신 것, 가장 먼저 하신 것이 무엇일까요? 시간을 구별하여 아버지 앞에 나와 기도하신 거예요. 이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가장 아주 기초적이고 절대 모범이 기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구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기에 힘쓰셔야 해요. 우린 더욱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로 함께 묻고 반응하셔야 돼요. 우리 칠월 십일일부터 시작하는 작정 사십 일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기도의 자리로 초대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 요소를 기억합시다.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을 점검하며 지켜야 합니다. 기본으로 본질로 회복합시다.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죽음과 부활이 영원한 소망인 것처럼 그 자리, 가정, 학교, 직장, 사역, 봉사의 자리에서 살아내야 합니다. 교회로서 거룩한 자, 예배자의 모습으로서 살아내셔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들의 가르침과 서로 교제함과 서로 떡을 떼며 힘써 기도할 때, 전적으로 일을 다하여서 헌신하며 충성하게 될 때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을 얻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